네, 조금 전 8시까지 오렌지 카운티 supervisor를 뽑는 보궐선거가 실시됐습니다. 친한파 인물인 로레타 산체스 후보가 당선될 가능성이 일단은 높다고 합니다. 잠정 투표율은 20%를 조금 넘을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이원정 기자입니다.
오늘 열린 오렌지 카운티 수퍼바이저 3지구 보궐선거. 3지구는 얼바인과 터스틴 그리고 애나하임 힐스 등 한인 밀집 지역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번 보궐선거는 저조한 투표율 속에 근소한 차이의 접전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오렌지 카운티 수퍼바이저 위원회는 공화당이 3대 1로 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선거 결과에 따라 공화당의 절대 우위 구도가 바뀔 수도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번 선거에는 모두 7명의 후보가 출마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민주당 로레타 산체스 전 연방 하원 의원과 공화당 돈 웨그너 전 얼바인 시장의 2파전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오렌지 카운티 선거국은 오늘 오후까지 16%가 겨우 넘는 투표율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어제까지 집계된 부재자 투표도 18%의 낮은 투표율에 그쳤습니다. LA에서 SBS 이원정입니다.